오늘은 시골집 생선구이와 갈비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서대 박대구이 딱 끝나잖아. 처갓집도 요 딱 모양새 좋잖아. 여기 안 탈란가?
안 타.
오케이, 이렇게 끝나버리잖아. 자, 딱 탁자하고 딱. 이제 한 그 포도주 좀 따라주세요. 끝내줍니다. 최고입니다, 이게. 완빵 어떻습니까? LA갈비 딱 시골. 저기 고추 말린 기계, 저기 뭐야, 저온창고, 하늘, 저기 대박 대박하고 저기 소나무 봐. 시골 어떻습니까? 끝나지 않습니까? 번데기 타. 이게 완빵이지 뭐. 나 이런 게 좋아. 이게 진짜 다른 건 안 좋고, 아, 이런 데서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집에서 먹는 게 제일 싫어요, 진짜. 이런 거 마당 이런데, 어우, 생선이, 오, 생선구이집을 차려야 할 것 같아. 엔드.